일본 혼가쿠지라는 절에 소장되어 있는 석가탄생도는 불교의 개조인 석가모니 부처의 탄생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린 조선시대의 불교 회화입니다. 샤캬족의 왕비인 마야 부인이 출산을 위해 친정으로 가던 중 룸비니 동산에서 산고를 느껴 아이를 낳는 장면. 갓 태어난 아기 왕자가 손으로 하늘과 땅을 가리키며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외치는 장면. 9마리의 용이 나타나 아기 왕자를 씻겨주는 장면 등이 섬세한 필치와 화려한 색깔로 묘사된 수작입니다. 누가 언제 그렸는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지만 비슷한 구성의 그림이 15세기 불교서적 삽화로 등장한다는 점, 그리고 세밀한 묘사와 고운 색감이 어우러진 스타일로 미루어 보아서 15세기에서 16세기쯤 조선 왕실의 발원으로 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이 그림은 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기, 즉 임진왜란을 전후한 시점에 일본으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무슨 연유로 조선의 그림이 일본으로 건너가게 된 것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그림은 일본으로 건너간 이후 뜻밖의 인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에도시대 화가인 오쿠무라 교쿠란은 석가탄생도가 모셔진 혼가쿠지에 직접 방문하여 이 그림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석가탄생도의 아름다움에 매료된 나머지 혼가쿠지의 주지 스님을 졸라 허가를 얻은 후 이 그림의 모사본을 그렸습니다. 안타깝게도 오쿠무라 교쿠란은 얼마 지나지 않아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났고 그가 그리던 모사본은 지금도 미완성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석가탄생도의 모사본은 오쿠무라 교쿠란의 작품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미완성본 외에도 많은 석가탄생도의 모사본이 지금까지 일본에 남아있습니다. 심지어 그중 일부는 판화로 제작되어서 당시 이 그림의 모사본이 대량으로 제작되고 유포되었음을 짐작케 합니다. 석가탄생도가 이처럼 일본에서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불교 문화권에서 석가모니 부처의 일생은 항상 예술의 소재로 각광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의 인기의 비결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일본 에도시대 사람들에게 이 석가탄생도는 조선에서 온 그림이 아니라 중국 그림으로 오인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석가탄생도 자체의 아름다움과 더불어 중국 문화에 대한 당시 일본 사람들의 선망은 이 그림을 석가모니 부처의 탄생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국적이고도 신비로운 명화로 인식하게 했습니다. 바다 건너 중국 문화의 선호와 호기심이 한반도에서 온 그림 한 점에 대한 오해와 유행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